TKBN 트롯 가요 쇼쇼쇼 황금남의 미니 콘서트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황금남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정말 작사 작곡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 노래 하시는 거 보니까 통일 염원이라는 노래를 작사 작곡하셨는데, 자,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정말 좋죠?
아, 그럼요.
그렇죠. 60대 지나신 분들은 그 전쟁을 맞았기 때문에 항상 통일이 됐으면 하는 염원하에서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하셨는데, 자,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하시면서 그 마음이 좀 어땠어요?
예, 그렇습니다. 예. 예, 우리 한반도가 70년 동안 남과 북이 적대관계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루속히 통일이 되었으면 하는 심정에서 예, 노래하게 되었습니다.
네네. 네. 네. 아, 그러셨군요. 황금남 씨 작사 작곡하신 통일 염원처럼 하루빨리 통일이 돼서 여러분 가족 상봉하시는 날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. 통일 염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삼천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백두산아, 반만년 역사 속에 해졌던 70년 내 얼굴은 변했는데 백두산에 변함없는 백두산아, 너는 들었지 8천만의 통일염원을. 평화통일 한민족이 하나 되어 지구촌의 태양이 되리라.
삼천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한라산.
삼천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한라산아, 반만년 역사 속에 해졌던 70년 내 얼굴은 변했는데 한라산에 변함없는 한라산아, 너는 들었지 8천만의 통일염원을. 평화통일 한겨레가 하나 되어 지구촌의 태양이 되리라. 지구촌의 태양이 되리라.